김천시는 5월 이달의 기업으로 주식회사 미래인더스트리를 선정, 4일 김천시청에서 선정패 전달식 및 회사기 개항식을 가졌습니다. 이달의 기업은 지역경제 기반의 중추적 역할이 되는 중소기업인의 자긍심과 사기를 진작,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자 중소기업 중 성장 가능성, 일자리 창출 정도, 시정기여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 선정하고 있습니다.
이달의 우수기업으로 선정되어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합니다. 지난 3개월 동안 코로나19로 인해서 저희 기업도 수출 부진, 국내 매출 부진으로 마음고생도 심하고 힘든 나날이었습니다. 근데 이 상을 계기로 앞으로 매출도 쑥쑥 늘고 좋은 일만 가득할 것 같습니다. 저희 미래 인더스트리를 이달의 우수기업으로 뽑아주신 점은 지역민과 함께 상생하는 기업으로 더 좋은
미래인더스트리는 2009년 설립된 건축, 토목, 상하수도 자재 전문 생산업체로 특허, 디자인, 실용신안 등 총 90여 건의 지식재산권을 보유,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진행하는 3건의 R&D 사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한 기술 강소기업입니다.
특히 그 상수도 자재 분야에서 탁월한 그런 노하우를 갖고 계시는 그런 우리 그 손명숙 회장님과 그 회사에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김천에 많은 기업들이 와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 경쟁력 있는 기업도 있고 또 그렇지 못한 기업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김천에 있는 대부분의 기업들이 그 조업 가동률도 다른 지역에 비해서 높고 또 이렇게 우리 김천에서 기업 활동을 하시면서 좀 잘 되고 있어가지고 참 다행스럽게도 생각을 하면서 모두가 좀 기업 활동도 잘 되고 그 효과로 우리 김천 경제도 잘 풀렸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또한 유럽연합의 통합규격 인증 마크인 CE를 유수분리조 분야에서 국내 최초로 획득하고 아시아 및 동유럽으로 활발히 수출을 진행해 중소벤처기업부의 수출 유망 중소기업으로 지정, 2019년 7월 경상북도 스타기업으로 선정됐습니다. GMTV 이창민 기자입니다.